안녕하세요. 클립소프트에서 기획 마케팅부를 맡고 있는 송경호 부장입니다. 이번 paperless 2.0 컨퍼런스 2020 온라인 세미나를 통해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주제는 언택트 시대의 전자문서 활용법이라고 하는 주제로 이 시간을 함께 하고자 합니다. 먼저 본격적으로 주제에 관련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저희 회사인 클립소프트 소개 간단하게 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저희 회사 클립소프트는 HTML5 e폼 솔루션 1위 클립 e폼 개발사이고요. 저희가 17년 차를 맞은 전자문서 솔루션 전문 개발사입니다. 전 직원의 엔지니어 인력 구성이 77%라고 하는 기술 중심의 기업입니다. 간단하게 세 가지 숫자로 저희 회사 소개해드렸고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본 paperless 2.0 컨퍼런스의 메인 주제인 언택트 관련 키워드를 좀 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가 언택트 시대의 전자문서에서 길을 찾다라고 하는 주제를 받고 나서 언택트와 관련된 많은 키워드 검색을 좀 해봤고요. 언택트라고 하는 단어가 어디서 시작이 되었을까 좀 많이 알아보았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언택트라고 하는 단어가 처음에 등장하게 된 배경이 서울대 소비 트렌드 분석센터 김난도 교수 연구실에서 이제 매년 트렌드 코리아라고 하는 시리즈물의 도서를 출간을 합니다. 그 트렌드 코리아 2018에서 처음 언택트라고 하는 단어가 언급이 됐다라고 하네요. 관련 연관 검색어로는 다양한 언택트 시대, 언택트 시대에 어떤 서비스를 준비해야 될지, 관련 교육, 소비 등등의 다양한 연관 검색어들이 있는데, 이제 언택트라고 하는 말 자체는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이제 콩글리시의 신조어죠. 실제로는 우리말로 표현을 했을 때의 비대면이라고 하는 단어가 좀 잘 맞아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가 검색했던 다양한 언택트 기반 키워드들을 좀 categorize를 해서 조금 더 면밀하게 들여다보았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언택트라고 하는 단어가 처음 등장을 한 이후 벌써 이제 2년이 흘렀지만 이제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코로나, 포스트 코로나, 사회적 거리두기라고 하는 관련 키워드들이 좀 많이 보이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를 겪으면서 많은 분들과의 접촉도 쉽지 않으시고 여행도 못 가시고 대외 활동을 좀 못 하시면서 이제 코로나 블루라고 하는 이제 많은 우울감을 좀 겪기도 합니다. 그렇다 보니 자택에서 운동을 하고 직접 온라인으로 소비를 하고 배달 음식을 주문하고 그리고 집을 꾸미면서 다양한 문화생활 또한 직관이 아닌 집관이라고 하는 형태의 키워드까지 이렇게 변천을 하면서 다양한 홈 기반의 economy, homeconomy라고 하는 큰 범주를 기반으로 또 다양한 트렌드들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저희 회사도 좀 경험을 했습니다만 많은 분들이 재택근무를 하고 계실 거예요. 재택을 기반으로 하는 다양한 현장의 업무 형태도 등장을 하게 됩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이 함께 보고 있는 것처럼 화상 기반의 컨퍼런스가 너무 일반화되었고요. 원격 회의, 원격의 교육 등등의 다양한 업무 환경이 활성화되면서 이에 맞는 그런 다양한 기술들도 요구가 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제 우리는 비대면 환경이지만 사실은 많은 경제활동도 해야 되고요. 일은 일대로 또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 비대면 환경에서도 다양한 계약 실행, 그리고 상담, 고객을 만나고 금융 업무를 처리하고 이런 많은 과정들을 겪게 되는데, 이러한 과정에서 이런 변화되는 업무 프로세스에 다양한 기술이 결합이 되어서 우리의 업무 프로세스 또한 많은 변화를 겪게 됩니다. 저희가 이제 언택트 비대면에서 시작해서 다양한 키워드로 categorize해서 좀 파생을 시켜봤는데요. 저희 관점에서 이 언택트 비대면 환경에 있어서의 업무, 그 중에 많은 핵심 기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전자문서, paperless solution이라고 저희는 분석을 했습니다. 전자문서 산업협회에서 내놓으신 전자문서 관련 보고서를 좀 들여다보았더니 전자문서 산업의 전체 공급 시장의 규모가 벌써 10조 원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그 중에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전자문서 솔루션은 전자문서 생성, 획득, 변환업에 해당이 되게 되는데요. 그 규모 또한 향후 3년 12.1% 성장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규모의 성장뿐 아니라 전자문서 관련 기술도 엄청난 변화와 발전이 진행 중입니다. 저희가 크게 1세대, 2세대, 3세대에 걸쳐서 전자문서 기술 트렌드의 변화를 조금 키워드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1세대 전자문서의 경우는 기존의 종이 문서를 전자화하는 데서 그 컨셉이 시작이 됐습니다. 출력을 하지 않는다는 것에서 시작됐다는 거죠. 기존의 종이 문서를 만들기 위해서 워드 프로세서나 reporting tool과 같은 잘 만들어져 있는 문서 서식을 활용해서 이것을 출력 없이 PDF나 이미지로 간단하게 변환을 한 후 거기에 추가적인 사인, 어떤 체크, 동의 등등의 업무를 처리하기 위해서 다시 많은 코딩 작업이 수반된 PDF로 2차 converting을 하게 됩니다.
이제 그 과정에서 변환 그리고 유지보수상의 문제, 이미지 기반의 PDF로 처리를 하다 보니 어떤 속도적인 이슈도 발생을 하고요. 동적인 어떤 문서의 동적 처리 관련된 부분들도 조금은 아쉬운 점이 많이 남았습니다. 이제 그 당시에는 그 기반 기술의 한계점이었고요. 이제 그 후에 2단계로 접어들게 되면 이제는 모바일 기반의 paperless 환경에 대한 니즈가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게 됩니다. 1단계는 보험사의 전자청약, 병원의 전자동의서 업무에서 기존의 출력을 대체하는 수단이었다면 이제는 좀 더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모바일 기반의 서식에 대한 니즈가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면서 저희 회사와 같은 reporting tool을 개발하는 개발사가 본격적으로 이 paperless 산업에 뛰어들게 됩니다. 기존에 잘 만들어져 있는 리포트 서식을 재사용해서 파워풀하게 서식 디자인도 하실 수 있고요. 그 안에 다양한 입력 기능, 그리고 동적인 처리들, 각 모바일에 최적화된 앱을 활용해서 파워풀한 기능을 제공하면서 혁신적으로 기술의 변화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2단계에서도 조금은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각 OS, 모바일에 최적화된 서식을 활용하시려다 보니까 iOS, 안드로이드, 윈도우 등의 다양한 OS에 최적화된 별도의 뷰어 애플리케이션이 필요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 유지보수에 조금은 많은 부담을 느끼셨던 것도 사실이고요. 그러면 3단계의 솔루션은 기술이 어디까지 왔느냐? 바로 HTML5 기반의 완전한 웹 표준 전자문서 솔루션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기존의 1단계, 2단계를 거쳐오면서 변화했던, 발전했던 다양한 기술의 편리한 디자인, 파워풀한 기능들, 성능, 그리고 다양한 동적인 처리 기능들까지 모두 그대로 가져오면서 거기에 각자의 device, 각자의 OS 브라우저에서 자유롭게 전자서식을 관리하고 사용하실 수 있는 어떠한 사용자의 디바이스의 설치도 없는 완전한 웹표준 기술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전자문서 기술 트렌드의 변화를 조금 짚어봤고요. 저희가 말씀드렸던 1단계, 2단계, 3단계를 거치면서 발전이 되었던 전자문서의 기술들은 사실 그동안에는 컨택, 대면하는 환경에 최적화되어 발전이 되어 왔습니다. 그동안 이제 코로나 전이기도 했고요. 이 과정에서 우리가 고객과 대면하는 업무 환경에서 그러면 전자문서를 활용해서 이 컨택 환경에서 업무를 처리할 수 있는 대표적인 업무 환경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이 창구 paperless 환경이에요.
창구 paperless 환경은 아마 여러분들 많이 친숙하신 그런 환경일 겁니다. 보험사, 은행, 각종 저축은행 등의 객장에 방문하셔서 창구 기반으로 업무를 처리하시는 그런 환경이 아주 기본적이고요. 공공기관에 방문해서 민원, 어떤 서류를 신청한다든지 하는 경우, 그리고 어떤 건물이나 기업에 방문하기 위해서 인포메이션 데스크에서 출입을 등록하고 개인 신분증을 내고 동의서를 작성하는 모든 일련의 과정들이 바로 창구 paperless의 업무에 해당이 됩니다. 제가 간단한 시나리오를 통해서 창구 paperless 프로세스에 있어서 전자서식이 어떻게 주로 활용이 되고 있는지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한 금융기관의 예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금융기관의 창구 담당자, 창구 직원분은 통상적으로 통합단말이라고 많이 불리우는 그런 업무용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많은 업무를 처리하십니다. 자, 그분이 사용하시는 PC 외 PC에 연결되는 이러한 터치형 모니터, 태블릿 모니터나 태블릿 PC도 상관없습니다. 연결되어 있는 모니터가 고객을 맞이하기 위해 대기 중이고요. 자, 이 대기 중인 터치형 모니터, 태블릿 PC는 다 나름의 또 고가의 장비이고 활용을 하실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고객이 오시기 전까지 해당 기업의 홍보 이미지나 각 어떤 특정 판매하시고자 하는 상품의 광고 배너 등을 로테이션해서 충분한 디지털 광고판 형태로 활용을 하시게 됩니다. 디지털 사이니지라고도 부르죠. 이 과정에서 이제 고객이 창구로 내방을 하셨습니다. 이제 고객의 어떤 계약 정보, 고객의 개인 정보를 조회를 하시고 나서 고객과 함께 업무를 마무리하실 전자서식을 미러링이라고 하는 기술을 기반으로 함께 작성을 하시게 됩니다. 자, 고객이 보시는 화면 그리고 직원분이 보시는 화면은 하나의 서식을 다른 모니터에서 two point 제어를 하면서 동기화하여 작성을 하시기 때문에 한 몸처럼 움직이게 됩니다. 이 미러링이라고 하는 기술을 활용해서 고객에게 이 충분한 문서의 내용을 설명하고 형광펜이나 펜 등 다양한 가이드 기능을 활용해서 자, 이 부분 이 부분 체크해 주세요라고 가이드를 드리게 되고요. 고객분은 사인을 통해서 바로 작성을 하여 업무를 완료하시게 됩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사실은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화면은 여러분들이 좀 보시기 편하게 나란히 배치를 해서 이미지를 좀 보여드립니다만 실제 우리가 창구에 갔을 때 환경은 이렇지가 않죠. 예. 고객과 직원분은 서로 마주보고 있습니다. 마주본 과정에서 각자의 모니터를 보게 되죠. 이제 이 과정에서는 고객에게 가이드를 동기화하면서 설명을 하시면 충분히 설명이 되겠습니다만 고객에게 작성을 하시게끔 하고 담당 직원분은 다른 페이지로 넘겨서 또 다른 체크를 해드릴 수도 있고요. 다른 업무를 보실 수도 있는데 항상 고객이 어디를 보고 계시는지를 체크를 할 수가 없어요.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시게 되죠? 직원분이 이렇게 일어나서 고객의 화면을 위에서 이렇게 들여다보는 그런 형태로 정확히 어디를 보고 계시는지를 물리적으로 확인하시는 불편함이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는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전자서식 자체 내에 모니터링 view를 추가로 표현을 해서, 자, 고객과 함께 보시는 전자서식은 전자서식대로, 그리고 고객이 확대를 하시거나 이제 다른 해상도이기 때문에 보시는 화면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고객이 정확히 어느 부분을 보고 계시는지, 어디를 작성하고 계시는지, 심지어 이제 확대가 된 상태에서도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또 담당 직원분은 직원분대로 본인의 업무와 본인의 서식 부분을 작성을 하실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창구 paperless 환경에 활용하실 수 있는 다양한 전자문서 기술이 발전을 해왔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기술은 미러링이라고 하는 핵심 기술을 기반으로 창고에 최적화된 기술을 말씀을 드렸고요. 우리가 고객과 대면에서 전자문서를 작성하는 또 다른 업무 환경, 메인 대면 업무 환경이 있죠. 바로 ODS라고 통상적으로 불리우는 아웃도어 세일즈라고도 합니다. 이제 풀어서 말씀을 드리면 이 아웃도어 세일즈 환경은 앞서 창구가 고객이 직원분이 계신 업무 환경으로 내방을 하셨다면 직원분이, 담당자가 고객이 계시는 바로 그곳으로 현장에서 가셔서 함께 하시게 되는 그러한 업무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미지처럼 통상적으로 이렇게 태블릿 PC나 직원분의 스마트폰을 직접 활용하셔서 같이 한 화면을 함께 보면서 업무를 처리하고 전자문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그 과정에서 앞서 창구 환경의 경우에는 직원분이 가장 익숙한 PC에서 모든 업무는 대부분 처리하고 맞은편에 계신 고객분에게 사인이나 체크 등을 처리하실 수 있게끔 서식의 입력을 고객이 하시는 것을 최소화시킵니다. 보통 사인, 체크, 동의, 충분한 인지, 설명 등을 처리하시게 되면 ODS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많은 입력을 좀 필요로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전자문서상에서 많은 기능을 실제 적용해서 활용을 하시는데요. 좀 많은 기능이 있어서 데모 영상으로 좀 간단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빠르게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고객과 함께 작성을 하게 될 서식을 띄워서, 자, 고객님 여기 색깔도 바꾸고 좀 톤도 좀 바꿔서요. 자, 여기 여기 꼭 확인하시고 체크를 해주십시오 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매번 반복됩니다. 이런 입력이. 그렇다 보니까 이런 반복되는 가이드들을 한 번의 버튼으로 오토 가이드라고 하는 기능을 통해서 다양한 애니메이션 효과를 주어서 필수적으로 입력하실 부분을 인지를 시켜드리는 거죠. 이제 가이드가 끝났으니까 고객이 이제 입력을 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서명, 서명 영역이 작으니까 팝업을 크게 띄워서 고객이 서명을 하실 수 있게끔 하고요. 단건뿐 아니라 여러 영역에 흩어져 있는 서명 또한 모아서 한 번에 처리하실 수 있는 모아 서명도 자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자필 사인 말고도 서류상에 처리하는 또 다른 행위가 있죠. 바로 인감입니다. 인감의 경우에는 인감 스캐너를 들고 다니면서 연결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 태블릿이나 스마트폰에 내장이 되어 있는 카메라 기능을 활용해서 이 인감을 촬영해서 빠르게 전자문서에 삽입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이 제공됩니다. 이러한 여러 개의 값에서 하나의 값을 선택하는 선택 박스 형태의 UI도 제공을 하고요. 기본적인 입력 수정할 수 있는 텍스트의 형태, 아주 일반적이죠. 텍스트 형태는 전용 키보드를 끼워서 편리하게 내용을 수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많은 양의 내용도 입력하실 수 있고요. 텍스트뿐 아니라 우리는 숫자도 입력을 해야 됩니다. 숫자의 경우에는 텍스트 키패드와 다르게 숫자 전용 키패드로 빠르게 입력을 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요. 해당 숫자가 주민번호냐 전화번호냐, 다양한 length 길이에 따라서 자동으로 하이픈 처리라든지 천 단위 콤마를 넣는다든지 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달력도 입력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계약을 작성하는 날짜가 자동으로 들어가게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미려한 캘린더 형태의 UI를 제공해서 원하시는 날짜를 직접 지정해서 빠르게 입력하실 수 있는 UI를 제공합니다. 달력 입력이 또 끝났고요. 또 이러한 일반적인 체크, 동의를 합니다. 라디오 빠르게 빠르게 선택해서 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특정 서명을 하려면 반드시 동의함이 체크가 되어야 활성화되는 이러한 동적인 어떤 입력 항목에 대한 제어들을 미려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금융권에서 많이 사용해 보신 그런 입력 형태일 겁니다. 따라쓰기죠. 배경에 충분히 이 설명을 들었고 충분히 안내를 받았습니다 라고 하는 부분을 자필로 따라서 쓸 수 있게 만든 그러한 기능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모든 사용이 다 완료되지 않았는데 저장을 시도하면 알림창을 통해서 필수적으로 입력을 해야 될 이 서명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서명을 할 수 있게끔 해당 항목을 띄워줍니다. 작성이 다 완료되고 필수 항목들이 모두 서명까지 다 완료가 된 경우에는 이제 모든 전자문서 작성이 완료가 됐고요. 작성이 완료된 서식은 PDF로 변환돼서 안전하게 내부 서버에 보관이 되게 됩니다. 지금 완료된 PDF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실제로 현장에서 이렇게 PDF까지 보시는 그런 형태는 많지는 않으신데 저희가 데모 영상으로 보여드리려다 보니까 이런 과정까지도 살짝 넣어서 보여드려봤습니다. 이렇게 대면 업무 현장에서 전자문서를 활용해서 고객과 창구 환경 그리고 현장에 나가서 고객과 함께 작성하시는 많은 전자문서 기반의 업무 처리가 그동안은 대면 환경에 최적화된 형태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코로나 이후에 저희가 시대를 겪으면서 이런 컨택 환경보다 더 나아가 언택트 환경에 최적화된 어떤 전자문서의 기능들을 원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이제는 뭐 커피도 테이크아웃만 가능하잖아요. 예, 이렇게 커피를 열심히 만들어주시는 직원분은 또 계시죠. 이런 직원분들과 이제 사장님은 또 근로계약도 체결을 또 하셔야 되고요. 예, 모바일로도 하실 수 있었으면 하십니다. 우리가 재택근무 중에 많은 업무 처리, 전자계약이나 이런 사인이 필요한 많은 업무 처리가 필요합니다. 예, 그런 부분들도 각자의 디바이스에서, 모바일에서 처리를 하실 수 있어야 하고요. 이제 비대면으로 각종 금융, 뭐 보험 청약이나 대출도 받으셔야 되고, 예, 약정도 하셔야 되고 이러한 과정도 빈번하게 발생을 하고요. 기존에 창구에서 밖에 처리할 수 없었던 모든 환경이 이제는 비대면으로 모두 가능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왔습니다. 부득이하게 방문을 해야 되는 어떤 상황에서조차도 이제는 최대한 담당 직원과의 접점을 최소화하고 사전에 모바일로 방문 등록을 해서 신분증을 확인하는 정도로 빠르게 출입 등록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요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언택트 환경의 다양한 업무, 좀 더 최적화된 전자문서 기술이 필요하고요. 그에 따른 다양한 요구사항이 있습니다. 핵심 내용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이런 다양한 언택트 비대면 업무 환경에 적용하시고자 하는 전자문서 기술, 언택트 환경에 최적화된 전자문서 기술은 어디까지 와 있을까요? 앞서 말씀드렸던 컨택 환경, 기존의 창구에서 그 담당 직원분의 설명을 들으시면서 함께 작성하실 터치 모니터도, 그리고 현장에 직원분이 가지고 나오셔서 사용하시는 태블릿 PC도 이제 없습니다. 이제 고객분은 직접 자택에서 이동 중에 혼자서 모든 전자문서를 작성을 하셔야 하고요. 작성을 하시기 위해서 앱 설치를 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그 앱 설치를 도와주실 분도 안 계세요. 그래서 저희는 HTML5 웹 표준 기반의 어떤 사용자 device OS에도 완벽하게 호환되면서 스스로 모든 전자문서를 편리하게 작성하실 수 있는 HTML5 전자문서 솔루션을 최적화되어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그 웹 기반의 전자서식이 앞으로 고도화되었고 앞으로 대세입니다라는 말씀을 드렸을 때 사실은 1차적으로 걱정을 하시는 부분들이 그런 부분이세요. 아, 기존에 많은 창구에서 사용해봤던 기능들, 그 애플리케이션에서 사용했던 많은 기능들 참 파워풀하고 좋은데 이게 순수하게 웹에서 다 지원이 될까 걱정을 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는 기존의 앱을 설치해서 사용하시고자 했던 모든 파워풀한 기능들, 다양한 입력 기능들, 뭐 예를 들어 텍스트를 전용 키패드로 띄우고 다양한 자필 서명을 처리하고 체크, 라디오 버튼, 스마트폰의 카메라 기능을 활용해서 다양한 부가 서류라든지 인감을 촬영하여 입력하는 기능, 달력 기능, 그리고 선택 박스, 버튼 컨트롤을 활용해서 외부의 API를 호출한다든가 외부의 서비스로 이동하고자 하는 다양한 부가적인 기능까지 완벽하게 순수 웹 HTML5 기반으로 처리할 수 있는 환경을 구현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입력 기능, 그리고 이제는 설치 없이 본인 스스로의 스마트폰으로도 이런 전자문서 업무를 비대면으로 잘 처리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실제 적용을 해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의 상담이 필요하고 이 업무에 대한, 이 전자문서에 대한 부가적인 설명이 필요할 때가 반드시 있죠. 사실은 함께 할 수 없지만 그래도 함께 있는 것처럼 언택트가 아닌 좀 더 나아가 온라인 기반의 contact, 온택트 기반의 기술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앞서서 창구 paperless에서 설명을 드렸던 전자서식에 최적화된 미러링 기술을 모바일에 그대로 적용해서 원거리에 멀리 계신 분의 서로의 디바이스, 서로의 스마트폰으로도 하나의 서식을 함께 보면서 설명하고 동기화하여 함께 작성할 수 있는 모바일 미러링 기능을 구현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직원분이 고객분과 함께 하나의 서식을 같이 띄워서 전자서식에 내장된 채팅 기능을 통해 안녕하세요 고객님, 표시해드린 부분 체크와 사인을 부탁드립니다 라고 메시지를 보냅니다. 고객분은 바로 전자서식의 채팅을 확인하시고 네 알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앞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실시간으로 미러링을 하면서 고객이 필수적으로 확인하셔야 될 부분에 대한 체크, 그리고 고객은 그 부분을 정확히 사인을 해서 업무를 완료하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던 세 가지의 파워풀한 기능들을 가지고 이제 스스로 스마트폰 기반의, 비대면 기반의 다양한 전자문서 업무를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고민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 우리가 사용하는 이 전자문서는 결국엔 문서거든요. 이 문서는 통상적으로 A4 사이즈라고 하는 규격이 일반적입니다. 특히나 어떤 법정 서식, 금융권의 종이 원본과 동일한 형태의 레이아웃, A4 사이즈로 그대로 사인하고 보관해야 한다라는 어떤 가이드가 있는 문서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 전자문서를 어디서 봐야 되죠? 예, 이 조그만 스마트폰에서 사실 봐야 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물론 요새 스마트폰이 많이 커지긴 했어요. 커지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스마트폰에서 이 A4 사이즈의 문서를 그대로 최적화돼서 보여주게 되면 이렇게 보입니다. 예. 잘 안 보여요. 잘 안 보이고 현실적으로 이 문서에 어떤 사인을 하고 많은 양을 숙지할 수 있다는 것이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손가락을 활용해서 pinch to zoom, 확대하고 스크롤로 이동하고 탭 탭하고 다시 축소하고 이런 과정을 반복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많은 고민을 했고요. 고객사로부터 또 많은 요구를 받아서 저희가 고민을 내린 끝에 A4 사이즈의 문서라고 할지라도 모바일에서 정확하게 숙지하고 편리하게 입력을 하실 수 있도록 A4 사이즈의 문서를 정확히 4등분했습니다. 4등분해서 반복되는 확대 축소가 없이 모바일에서도 바로바로 전체 내용을 충분히 한 번의 버튼으로 혹은 자동 슬라이드쇼 기능 등 다양한 옵션을 정해서 전체 내용을 충분히 숙지할 수 있게끔 하는 4분할 뷰어 기능을 개발해서 저희가 특허 출원을 하였습니다. 이 기능의 경우를 활용하시면 원거리에 계신 분과도 함께 4분할 view 기능으로 충분한 가이드와 설명을 드릴 수 있고요. 전체 서식을 역방향으로 다시 오는 것은 물론 특정한 필수적인 입력 요소가 있는 항목으로만 바로바로 스킵을 해서 이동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언택트 시대에 최적화된 다양한 전자문서 기술 어디까지 왔는지를 좀 많이 설명을 드렸고요. 지금부터는 가상의 시나리오를 통해서 그러면 실제 이 환경이 실제 업무에 적용이 됐을 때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를 프로세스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영업을 담당하고 계시는 김 과장님이 계세요. 이 김 과장님은 현재 재택근무 중입니다. 이 재택근무 중이긴 합니다만 현장에서 만날 수 없는 고객분들을 비대면으로 다양한 화상회의나 전화 그리고 온라인 자료 등등을 통해서 열심히 영업을 하셨고요. 계약을 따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약정서에 고객의 사인만 받으면 되는 겁니다. 이동 중에 본인의 스마트폰에 설치되어 있는 업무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고객에게 보내게 될 견적, 계약서를 로드를 하고요. SMS나 카카오톡을 활용해서 고객에게 URL을 전송을 하게 됩니다. 이제 고객분은 이 메시지를 받고 바로 해당 메시지를 실행시켜서 본인 인증을 거치시겠죠. 그래서 중간에 어떤 본인을 확인할 수 있는 다양한 인증수단을 생략하고 말씀을 드리고요. 같은 전자문서 서식, 마지막으로 최종 사인하셔야 될 약정서를 같이 띄워서 원거리에 계신 분들끼리 함께 보면서 작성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고객에게 충분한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 자, 이 부분, 이 부분 꼭 확인하시고 작성해 주십시오. 고객분은 자택에서 4분할 뷰어 기능을 활용해서 충분히 이 서식에 대한 내용을 인지하시고 이런 부분을 체크를 했구나, 내가 사인을 하면 되겠구나 확인을 하시고 사인으로 모든 업무를 마무리하시게 됩니다. 자, 모든 필수 입력 항목이 다 완료가 된 경우 완료 메시지가 뜨게 되고요. 작성이 완료된 전자서식은 최종 원본인 PDF로 변환돼서 안전하게 내부의 서버에 보관이 되게 되는 거죠.
지금까지 언택트 시대의 전자문서 활용법과 관련된 다양한 언택트 시대 최적화 전자문서 기술, 그리고 다양한 현장에서 활용될 수 있는 프로세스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저희 클립소프트는 기존의 컨택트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던 전자문서 기술에 언택트 환경에 좀 더 한 발 더 나아가 같이 통합하고 같이 관리하실 수 있는 전자문서 플랫폼 HTML5 기반의 클립 e폼을 기반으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언택트 환경에 최적화된 전자문서 활용을 통해서 여러분의 업무에 혹은 여러분의 일상이 좀 더 긍정적으로 효율적으로 처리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좀 더 나아가 사실 가장 큰 바람은요. 나아가 빠른 시일 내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종식돼서 예전처럼 여러분들과 직접 뵙고 또 미팅하고 좀 사람 냄새 나는 그런 정을 좀 담뿍 느낄 수 있는 컨택트 환경으로 이제 빨리 돌아갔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 과정에서 컨택트 기반, 언택트 기반 모든 환경에 최적화된 전자문서 솔루션을 저희는 열심히 개발을 하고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언택트 시대의 전자문서 활용법이라고 하는 주제로 준비한 저희 클립소프트 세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음 기회에는 직접 만나 뵙고 말씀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